자, 우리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적은 인원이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고운 목소리가 선생님 귀에 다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불렀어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한번 불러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크게 예수님!
살아계신
오, 목소리 커졌어. 오세요. 오세요. 어디에 오실까요? 아, 우리 마음속에
계세요.
나의 왕, 왕! 다시 한번 우리 나의 왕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우리 다시 한번 예수님을 불러볼까요? 예수님! 오세요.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왕! 오, 나의 왕이 누구예요? 예수님. 맞아, 나의 왕 예수님이에요. 일어서 할렐루야! 우리 일어나서 할 찬양은요, 크고 강하신 하나님 이 찬양 오랜만에 하는데 이 찬양에는요 동물이 두 마리 등장해요. 누굴까요? 첫 번째 나오는 동물 누굴까요? 사자. 어흥 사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물 누굴까요? 으르렁 곰. 기억나요, 이 찬양?
오, 맞아요. 우리는 어흥 사자, 으르렁 곰도 두렵지 않아요. 왜 두렵지 않을까요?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 맞아요. 우리 이 찬양 같이 불러볼게요. 처음에는요, 사자를 표현해야 돼요. 우리 사자는요, 이렇게 두 손, 앞발, 앞발을 들어서 누가 진짜 사자처럼 무섭게 하는지 선생님 한번 볼까요? 어흥 사자. 무섭게 해볼까? 어흥 사자, 으르렁 곰도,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우리 얍 해볼까? 얍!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다시 한번 얍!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내 마음에 계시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두렵지 않으세요. 다시 한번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우리 얍 크게 해볼까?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다시 한번 얍, 얍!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내 마음에 계시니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무섭지 않아요. 자, 이번에 할 찬양은 그분 따라가려는 찬양이에요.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어두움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예수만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의 갇혔던 마음도 열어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다시 한번 어두운 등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예수만
우리의 갇혔던 마음도 열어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아요.
그분 따라가려네.
오, 맞아요. 우리의 어두운 두 눈을 밝혀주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는 예수님 다시 찬양해 볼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그분 따라가려네. 이제는 따라가려는 찬양이에요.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의 닫혔던 마음도 열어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다시 한번 어두운 두 눈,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의 닫혔던 마음도 열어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아요. 오, 맞아요. 우리의 어두운 두 눈을 밝혀주시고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는 예수님 다시 찬양해 볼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같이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 맞아요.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말씀을 들으려면 무엇이 준비돼야 될까요? 맞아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하고 준비가 되어야 돼요. 우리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손성경을 한번 열어볼까요? 잘 들었고 전도사님이 이야기하는 손성경책을 한번 열어보세요.
잘 들었나요? 같이 열어볼게요. 닫아주세요. 이번에는 큰 성경책이에요. 같이 한번 열어볼까요? Open the Bible! 야, 전도사님 따라 함께 성경책 말씀을 읽어볼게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 말씀. 아멘. 어? 전도사님 얼굴이 무언가가 묻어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도사님은요, 전도사님의 얼굴에 뭐가 묻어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전도사님 얼굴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뭔가 필요해요. 바로 짜자자짠! 무엇일까요? 거울이에요. 전도사님은 거울을 보면 어? 전도사님 얼굴에 지저분하게 된 것을 깨끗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지저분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야 해요 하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있대요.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래요. 어떤 말씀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과 꼭꼭 약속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할 왕을 세워주셨어요. 지난주에 우리 어떤 왕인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히스기야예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나라를 다스렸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왕이었어요. 하지만 히스기야가 죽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되었어요. 므낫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뚝딱 뚝딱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우상을 만들어 섬겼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해와 달을 섬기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많이 했어요. 므낫세의 아들 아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왕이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우상을 만들어 섬겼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어요. 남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어요. 므낫세의 아들 아몬도 죽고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임금님이 되었어요. 요시야는 여덟 살에 임금님이 되었어요. 여덟 살에 임금님이 된 요시야는 이전에 아버지와는 다르게 하나님을 참 사랑하는 임금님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임금님이었어요. 요시야가 열여덟 살이 되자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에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이 지저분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므로 성전이 많이 부서지고 지저분해졌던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요시야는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보라, 지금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요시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라고 부탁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기 시작했어요. 쓱싹 쓱싹 바닥도 깨끗하게 닦았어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닦았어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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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 있는 성전도 고치기 시작했어요.
성전이 깨끗하게 되고 있을 때, 어? 그런데 사람들은 무언가를, 무언가 아주 특별한 것을 발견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신 율법책이었던 거예요. 율법책을 발견한 대제사장 힐기야와 서기관 사반은 율법책을 가지고 요시야 임금님에게 찾아왔어요. 요시야 임금님은 힐기야와 사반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책을 읽도록 이야기했어요. 제사장과 사, 서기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요시야는 엉엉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벌하신다는 말씀이 적혀 있었던 거예요. 요시야는 하나님, 하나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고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요시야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여봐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시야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사람, 두 사람, 아기도 엄마도 아빠도 모두 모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요시야가 어떤 말씀을 할지 귀를 쫑긋 하고 귀를 기울였어요. 요시야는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찾은 율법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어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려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다른 신을 만들면 안 됩니다. 요시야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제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했는지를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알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바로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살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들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꼭꼭 다짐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오늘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도 이야기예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바로 성경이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거짓말하고 싶어요. 친구에게 때리고 싶어요. 동생에게도 괴롭히고 싶어요. 엄마 몰래 다른 것을 가져가고 싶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안 돼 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경은 도와줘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을 때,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졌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대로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성경은 도와줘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생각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예쁜 손, 멋있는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했던 이야기도 들었어요. 하나님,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말씀을 듣고 마음과 생각에 새기고 꼭꼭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죠? 엄마 아빠와 함께 한 주간에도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새기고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자라가는 시간 되기를 바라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